자, almost two-thirds of the world population, 세계 인구의 3분의 2는 뭐 하고 있어요? lives, 살고 있어요. 뭐 아래서? 밤에 하늘 아래서요. 오염해, 오염돼, 오염된 과거분사구에 빛에 의해서. Light는 빛이죠. 자, lighting은 뭐죠? 조명. 매우 심각하게 도시화된 지역에서요. Urban이 도시화하다죠. 그러니까 도시화된 지역. 자, 가장 심각하게 된 도시화된 지역에서요. 그것은 더 이상 어두워질 수 없어. 자, because of와 because는 뭐가 다르죠?
뭐.
Because 다음엔 주어동사, because of 다음엔 명사. 그죠? 뭐 때문에? Street lamp 때문에요. 안전 램프인데 office light와 네온 사인들이요. 알겠습니까? 다시 no longer는 뜻이 뭐라고요? 더 이상 뭐뭐하다. 그것은 더 이상 어두워질 수가 없다. 뭐 때문에? Street lamp 때문에. 안전등 그리고 such 등 office light, 네온 사인 때문에. 자연적인 밤하늘 속에서 누군가가 바라보죠. 아주 하늘을요. 뭐와 함께하는 unaided eye. 그럼 뭐야? 육안으로죠. 육안. 도움 없는 눈이야, 얘들아. 도움 있는 눈이면 안경이나 뭐 이런 거. unaided eye. 그럼 육안이죠. 같은 표현이 뭐였을까요? Naked eye를 씁니다. Naked가 뭐죠? 벗기다요. 벗겨진 눈이란 뜻이 육안으로. 다시 육안으로 하늘을 바라보는 누군가는 얘가 주어죠, 얘가. 이해됩니까? Should be able to see, 볼 수 있어요. 거의 3,500개의 별과 행성을요. 그리고 빛인데요. 뭐로부터? Milky Way, 은하수라는 뜻이죠. Milky Way. 알겠죠? 은하수. 우리의 galaxy 똑같은 거예요. 은하수의 다른 표현이에요. 별 그 많은 거. 알겠습니까? 큰 도시에서 볼 수 있는 별의 수가 얘가 주어죠. 자, the number of는 아, 이거 오른쪽에다 쓰죠. The number of와 a number of가 나옵니다. The number of는 뭐뭐의 수죠. 그렇기 때문에 얘가 주어니까 동사가 뭐예요? 단수. 여기도 단수 명사가 나오겠죠. 이해됩니까? 단수 명사, 단수 동사. 그렇지만 a number of는 뒤에 뭐가 나와요? 복수 명사, 복수 동사가 나와요. 왜? A number of는 다수의라는 뜻이에요. 알겠니? 오케이. 다시 얘는 뭐라고? 다수의. 알겠어요? 정리하세요.
자, 큰 도시에서 눈에 보이는 별의 수가 떨어지죠. 몇몇 dozen까지요. 얘들아, few는 셀 수 있는 몇몇 개이라 그랬죠? A few는 조금 있는, few는 거의 없는. 뒤에 무조건 복수명사 셀 수 있는 거 알죠? 여기 셀 수, dozen, 어? 이거 못한가? 어, a few dozen. 그럼 dozen은 뜻이 뭐예요, 원래? 얘들아. Dozen은 12묶음이야. 그러니까 몇몇 개의 12개 이렇게 되겠죠. 이해됩니까? 7번 볼게요. Two dozens of 그럼 어떻게 쓰죠? 그럼 24개의죠? 원래 dozen이 12묶음이란 뜻이야. 그럼 이거는 24개이죠? 그냥 많은 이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그럼 얘네들이 시작해서 떨어지기를 이러한 놀라운 하락 이 자, 놀라움을 주는 능동이니까 ing죠. frightening. 놀라움을 주는 하락이, 그죠? Make it too impossible. 불가능하게 만들어요. 뭘? 자라나는 걸. 노출한 채로요. 자연적인 아름다움과 밤하늘의 열망에서요. Inspire는 뜻이 뭐예요? 영감을 불어넣다죠. Inspiration 그럼 영감이겠죠. 오케이. 독해 한번 해보시고 답 한번 찾아보세요.